저는 그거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 안 해요. 그거 하나의 이제 어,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여러 가지 불만을 가진 사람들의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선거가 가까워지면 그 거품은 좀 빠지지 않겠는가. 이제 그 굉장히 복잡한 문제인데 그 아마 외국에 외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으면 카나다나 뭐 호주나 뭐 이런 나라에서 이루어졌으면 공무원이잖아요. 네, 공무원이니까 언제든지 들어와서 그 조사를 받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많은 의미를 거기 두는데 저는 그걸 과소평가하는 건 아니지만 마, 많은 감성적인 것보다 그분이 어디로 뭐 도피하거나 <laughs> 그럴 것도 아니고 그리고 뭐 그럴 성격일 것은 아닌데 그분이 이제 와서 공수처도 그렇고 뭐 그 뭐 조사 받고 뭐 그 사람이 어디로 어디로 뭐 해외로 잠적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좀 너무 좀 심한 것 같아. 그리고 그분 초청으로 제가 국방부에 강의를 몇 번 했어요, 옛날에. 했는데 아주 애국자고 어, 그분 개인은 내가 참 정말 좋아합니다. 근데 이제 훈련하면서 사고들 일어난 거에 대해서는 이제 조금 많은 그 보완이 돼야죠. 그렇죠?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시고 어떻게 극복하셔야
아, 굉장히 우리가 굉장히 약자입니다. 열심히 해야 돼요. 시간 얼마 안 남았는데 부동층하고 또 보수 안에서도 굉장히 많은 그 이견과 의견이 있는데 이건 나쁘지 않아요. 그러나 투표장에 나갈 때는 이걸 제가 뭘 했습니까? 변화, 통합, 통합, 통합해야 돼. 그 다음에 희생. 그걸 주장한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혁신위원장에서 시작한 일이 완성되는 걸 보고 싶고, 아이, 그 우리, 우리 한강의 기적은 이룬 민족이고 대단한 민족이에요. 대한민국이 지난 오십 년 동안 최고의 민족이에요. 이뤄낸 것 보면 기적이 대단해요. 왜 이렇게 정치는 그렇게 못 따라갔을까? 좀 이제 여의도의 기적을 좀 일으킵시다.
으로 공략해야 한다고.
아, 정, 저는 국민의 미래입니다. 그 단어 자체를 위원장님한테 선관위 때문에 저쪽 이름은 기억상실증으로 가겠다. 왜냐면 말해도 걸려. 말을 해도. 그래서 국민의 미래에서 우리만 저는 맡은 바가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를 간다. 또 우리는 실수도 한다. 고쳐나가면서 간다. 우리 독단하지 않는다. 심지어 우리가 과반을 차지하더라도 우리는 포용 정책을 할 것이다. 우리는 대한민국 이익을 위해서 민주당 안에서도 대한민국을 사랑한 사람이 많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는 이, 이 지금 민주당은 개인 한 사람의 당이 돼버렸어요. 변질이 됐단 말이에요, 민주당이. 이것이 걱정이에요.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